안녕하세요. 이번에 댓글로 항상 올려주신 정옥현님이 소, 말을 한번 드릴, 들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레고를 좀 올려달라고 하셔서 레고 드래곤 종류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네, 이제 드래곤이 멋있는 게 있고 안 멋있는 게 있어서 한번 봐보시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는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입니다. 뭐 수염 달린 드래곤인데 멋있진 않더라고요. 바로 가시죠. 네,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입니다. 이렇게 생겨서 날개는 이러, 이렇게 생겼고 꼬리도 이렇게 돼가지고 됐는데 너무 크기가 작고 해가지고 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안 멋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구만 구천 원이나 됩니다. 너무 비싸요. 아, 그래서 한번 봐봤습니다. 일단은 딱히 뭐 약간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이렇게 모자 쓰고 있는 드래곤, 마스터 드래곤인가 봅니다. 그리고 날개 이렇게 뭐 움직이는 거, 꼬리에 뭐 창 같은 거 달린 거 빼고는 딱히 없습니다. 그래서 다음 드래곤으로 한번 바로 가보시죠. 네. 네. 그 다음은 골드 드래곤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아, 네. 그 다음은 골드 드래곤입니다. 따전. 이게 진짜, 진짜 왜냐고요? 얼, 아, 저 어머니가 좀 이야기를 하고 계시네요. 네. 첫 번, 자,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날개가 뭐 움직입니다. 뭐 이렇게. 네. 뭐 잘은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날개 약간씩 움직이는데요. 그리고 또 특별한 건 이 드래곤 머리가 네 개라는 겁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여기 흙, 돌? 약간 무서워 보이는 거고요. 그 다음은 파이어. 그 다음에 이, 이, 그 다음 보시면 이 파란색도 있고, 그 다음은 이렇게 전기 충격을 할 것 같은 드래곤 머리도 있습니다. 그리고 꼬리도 장난 아닌데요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, 야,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. 하지만 한 개가 더 있다는 사실. 그 한 개는 십구만 원짜리입니다. 그만큼 엄청나게 멋있죠. 그럼 바로 가시죠. 기대하세요. 네, 여러분, 진짜 사기인 걸 갖고 왔습니다. 영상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. 멋있으니까 바로 가죠. 지금까지 닌자고에 나왔던 드래곤 중에 가장 큰 드래곤 근원의 모션 드래곤입니다. 아, 진짜 사기입니다. 보시면은 목은 한 개인데 엄청난 비주얼과 대형 사이즈가 요만합니다. 꽤 크죠? 제 얼굴 아, 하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뭐 이런 이상한 게 있어요. 그리고 날개도 엄청나게 크고 꼬리에도 뭔가 달려 있습니다. 와, 이 정도면 진짜 살만하죠. 근데 좀 비싸긴 합니다. 근데 저희 아버지가 사주셨고요. 음, 네. 그럼 다음엔 또 뭘 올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음, 레고가 부족? 좀 드래곤만 해서 아쉽다면 다음에 또 레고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빠이빠이. 빠이빠이.